백십칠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해석, 아, 문장 해석합니다. Contradiction은 모순이란 뜻입니다. Contradiction. 모순인 것 같아요. 뭐라고요? While부터 부사절을 나타내는 접속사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서 잘라야 되겠죠? 진정한 증오가, hatred, 증오가 뭐를 위해서? 많은 아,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위한 진정한 증오가 널리 퍼져 있는 반면에 사람들인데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이 자주 불평합니다. 뭐에 대해서? Be short of 하면 뭐뭐가 부족한 거예요. 돈이 없다라고 불평하는 거는 모순된 것 같은데요? 라는 뜻이죠. 여기에서는 A번에서는 무슨 문제냐면요. 접속사 while이 나오고 genuine hatred라는 주어가 나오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어요. 쌤이 자꾸만 얘기하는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문장 성분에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주어죠. Worshippers가 주어가 아니라 hatred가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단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is를 써야 되는 거죠. 이건 뭐 전형적 패턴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항상 뭐가 나오냐면 주어가 나오고요. 부사구가 나오고 또 연달아 또 부사구가 나오고 또 부사절도 꼽사리 껴. 그래서 자꾸 주어하고 동사를 이렇게 떼놔버리는 거야. 이거를 염두해. 부사구 문장성분 포함 안 돼. 포함 안 돼. 포함 안 돼. 무조건 부사는 문장성분에 포함이 안 된다라는 거. 자꾸 말씀드리지만 예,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B번이 좀 어려울 수 있었습니다. This being or is so. This is so. It occurs가 돼서 그것은 얘가 주어고 occurs가 동사가 됩니다. 그렇다는 내용은 B번에 뭐가 하나 있고 앞에 있고 주어하고 동사가 있는데 앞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is라는 동사가 나오면 동사 동사 두 개 연달아 컴마 갖고 뭐냐, 컴마는 컴마는 접속사가 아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확인하세요. Although, uh, although Tom does so. 탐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탐은 뭐 is not happy. 누굴 따라 했나봐. 탐, 탐은 그렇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하라는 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탐은 전혀 행복하지 않다라는 문장을 쓰면요. 이 문장을 쓸까요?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꿀게요. 이 형태가 되게 여러 가지. 일 번 분사구문은 접속사 지우고 주어 주어 같으니까 지우고 얘가 doing이 되잖아. Doing so, Tom isn't happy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접속사를 남겨놔도 됩니다. Although Doing so, Tom isn't happy. 이렇게도 써요. 마지막 하나 더 있어요. 이거 내가 거의 얘기 안 했는데 Tom을 쓸 수도 있어요. 대신에 뒤에는 무조건 분사 써야 돼요. 이렇게 써야 돼요. 차이점 알았어? 무조건 분사 구문에는 동사를 쓸 수가 없어. 동사 없어. 동사 없어. 동사 없어. 이렇게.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 얘는 정답 B, being이야, being. 그 다음 십 번은 자꾸 얘기하는데 조동사는 can, may, should, would, might 이런 게 조동사죠. could. 조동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을 쓰면 얘는 현재 사실에 대한 추측이야. 한 확신이자 무슨 추측이자 의무이자 이런 걸 나타내. 반면에 조동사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쓰면 얘는 과거 사실에 대한 얘기야. 근데 여기에 보니까 ago가 있네? 명백한 과거네? 뭘 써야 돼요? have 플러스 피피를 쓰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뭐 이렇게 되네요. is 주관식이네요. being, 네, have been 이 정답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